잘라놓은 삼각종이는 V 모양이 되도록 붙여주세요. 지금 그리는 방법은 입체 케이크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그림을 보고 그냥 그리는 것보다 직접 연필을 굴려가면서 맞춰주면 입체적으로 그리는 방법이 쉬워진답니다. 영상 마무리에는 이 방법으로 아이가 그리는 과정도 담아보았습니다. 저는 3단계로 나누어 주었지만 4단계, 5단계로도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응용해 보세요. 자가 없을 때에는 긴 연필을 이용해서 그려줘도 됩니다. 밝고 어두움을 단계별로 나타내 주세요. 연하고 진함의 단계를 비교해가며 완성해 주세요. 연필의 단계만 진행하는 것보다 색연필의 단계도 함께 진행하면 더욱더 재미있겠죠? 입체 형태의 명도 단계까지 나타내주면 아이들은 무척 뿌듯해합니다. 조각 케이크 꾸미기는 아이들 스스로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검정 테두리 선은 꼭 그리지는 않아도 됩니다. 케이크가 돋보이도록 케이크 접시도 함께 꾸며보세요.
아이 스스로 입체 그리는 과정을 담아보았습니다. 입체 그리기 방법을 전혀 몰랐던 아이지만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주니 스스로 그려나갑니다. 어른은 긴 선을 사용할 수 있지만 아이들은 짧은 선을 이용해서 비교해가며 단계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